안녕하세요. 자, 이번 주에도 내돈내산. 자, 이거는 본인이 다니는 자기 회사 주식을 본인 돈으로 이번 주에 가장 많이 매수한 top 5 목록입니다. 자, 이거는 여기 적은 것처럼 기업의 자사주 매입이 아니고, 그 보드 멤버들, 뭐 이사진 또는 사장이 직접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매집한 top 5 목록이에요. 자, 첫 번째, Dick's Sporting Goods라는 회사입니다. 자, Dick's Sporting Goods는 뭐예요? 뭐 여러 신발, 뭐 스포츠 의류, 스포츠 용품 이런 거 판매하는 양판점이죠. 그래서 Dick's Sporting Goods에 여기 보드 멤버가 24만 2천 불어치의 자기 회사 주식을 매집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특징은 뭐냐면은 이 보드 멤버가 과거 이력을 보면은 이 주가가 낮을 때 자기 주식을 매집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자기가 이제 매수를 하면은 그게 주가에 좀 바닥이었다라는 그런 인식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Dick's Sporting Goods의 보드 멤버가 24만 2천 불어치 자기 주식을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주가를 보면은 주가가 최근에 실적이 엄청나게 조금 예상보다 안 좋게 나와서 가이던스도 그렇고 폭락했죠. 네, 폭락했어요. 그래서 연초 대비 지금 6.34% 빠진 상태예요. 연초 대비해서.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위로 갈게요. 4위는 Sealed Air라는 회사입니다. 이제 Sealed Air는 여러 가지 포장 관련된 회사예요. 뭐 진공 포장도 있고, 뭐 다른 이런 뭐 커피 포장도 있고, 그래서 포장 관련된 회사고요. 자, 여기서는 CEO 사장이 33만 8천 불어치의 자기 회사 주식을 순수 자기 돈으로 샀다, 이번 주에. 그래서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은 이 CEO가 처음으로 올해 들어서 자기 회사 주식을 매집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Sealed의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네, 이렇습니다. 연초 대비 마이너스 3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쭉 좀 빠진 거죠. 네, 이 상태에서 지금 CEO가 33만 8천 불을 어치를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샀는지는 뭐 저도 몰라요. 그 다음에 3위. 3위는 네, 5 Below입니다. 자, 5 Below는 뭐냐? 일반적으로 5불 이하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그 회사예요. 그런데 5 Below라는 매장을 가보면은 뭐 물론 이제 5불 이하짜리가 많긴 많지만은 뭐 5불이 넘는 것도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달러 제너럴, 달러 트리 같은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5 Below. 자, 여기서는 여기서 CEO가 샀는데 CEO는 얼마 샀느냐? 자, 50만 불어치 샀대요. 50만 불어치. 자기 돈으로 50만 불어치면 엄청나게 많이 산 거죠. 한 50만 불이면은 6억 5천만 원어치 한화로 샀다는 거죠. 그래서 5 Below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네, 연초 대비 마이너스 7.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산 건지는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2위는 Virtu Financial이라는 회사입니다. Virtu Financial, 뭐 금융회사죠. 여기서도 CEO가 사장이 83만, 85만 3천 주를 금액으로 85만 3천 불어치 자기 회사 주식을 매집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특징은 뭐냐면은 이 CEO가 올해 들어서 두 번째로 샀다. 두 번 산 거예요, 올해. 그러니까 이번이 두 번째예요. 그러니까 그 상반기에 한 번 있었고 지금 하반기에 들어와서 한 번 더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금액은 요 정도. 그리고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네, 이렇게 연초 대비 마이너스 17.25% 쭉 좀 빠졌어요. 네, 그래서 뭐 빠지게 된 원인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일단 금리도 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금리가 지금 역전 현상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상반기에 그 실리콘밸리 뱅크, 뱅크런 이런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이 금융 쪽에는 좀 부담이 계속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집중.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도 해주시면 이런 영상 계속 제가 꾸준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좋아요가 많지 않으면은 이런 영상 저는 만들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좋아요가 많아야 저도 신이 나서, 구독도 많이 해주셔야 저도 신이 나서 이런 걸 계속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망의 1위. 대망의 1위는 어디냐? 네, 우리가 모두 다 아는 브로드컴이라는 회사입니다. 브로드컴. 자, 이 브로드컴. 여기서는 board member가 샀어요. Board member. Board member가 샀는데 얼마어치 샀느냐? 네, 놀라지 마세요. 네, 9.59 million. 얼마죠? 959만 불 어치를 샀다. 엄청나게 산 거예요. 근데 여기서 특징은 뭐냐면은 브로드컴 이제 요 주식을 산 이 board member가 보드 이사회죠. 보드가 이사회에 들어와서 9년 만에 처음으로 이만큼의 주식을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모르는 뭐 board member만 알 수 있는 뭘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연초 대비 브로드컴은 많이 올랐어요. 53% 올랐고, 오르게 된 배경은 뭐 있죠? AI예요, AI. 그쵸? 엔비디아의 AI 덕분에 브로드컴도 함께 팍팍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Dick's Sporting Goods가 있고, 그 다음에 뭐죠? 이거 C는 Sealed Air. 그 다음에 뭐죠? Five Below, Virtu Financials, 그리고 Broadcom. 그래서 이 Five Below를 보면은 그쵸? 또 조금 있으면 할로윈이 옵니다. 할로윈. 물론 한국에선 할로윈 같은 경우는 어린이 영어 학원, 그쵸? 그런 데서는 할로윈 축제를 하는데 실제로는 할로윈은 미국에서 많이 기념하는 행사죠. 마스크 쓰고 trick or treat 하면서 캔디 받고 하는 그런 전통 행사예요. 자, 꼭 좋아요하고 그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